자, 뉴수능 스타트 유닛 십팔에 이번에는 예제 이 번. 얘도 역시나 우리 주제문을 좀 알고 가자고. 간단해. 얘는 더 간단해. 앞에 질문보다. 자, 한계 내에서 최고가 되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 야, 인정할 건 인정하자고. 우리도 어쩔 수 없이 개인적인 한계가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지금 무슨 뭐 손흥민 같은 축구 선수가 되고 싶다고 축구 선수 될 수 있어? 아니잖아.
걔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현실적인 한계 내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지. 나는 이제 선생으로서 내 이 한계 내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지. 유준이, 세준이도 역시나 마찬가지. 너희들은 뭐 나보다 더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니까. 자, I am sure. 나는 확신합니다.
흔한
뭘 확신한다? 너희들이 들어봤을 거라고. 뭐를? 어떠한 말을, 뭐와 같은 말? 이러한 말을 너희들이 들어봤을 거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You can do any
어떠한 말? You can do anything. 야, 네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You want. 그렇지. 네가 원하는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만약에 뭐 한다면? 너가 persist 하기만 한다면.
연
persist 하면은 지속하다.
어, 호주
뭐를? 길게 그리고 그렇지 열심히 enough 하니까 충분히 길게 그리고 열심히 지속하기만 한다면 네가 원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거와 같은 말을 너희들이 들어본 적 있을 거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저
야, 열심히 노력만 해. 노력만 해. 너희들 원하는 거 다 될 수 있어.
저거 다 오케이.
이런 말을 너희들이 들어봤을 거라고 자기는 확신한대. 아마도 you have even made a similar assertion. 자, assertion 하면 주장이란 얘기지. make assertion 하면 주장하다란 얘기야. 너희들은 심지어 비슷한 주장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비슷한 주장이라는 건 뭐겠어?
그 위에 말하는 거.
그렇지. 야, 너 열심히만 하면은 네가 원하는 거 뭐든지 할 수 있어. 이러한 비슷한 주장을 분명히 했을지도 모릅니다. To 뭐 하기 위해서? 그렇지. motivate 동기부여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더 열심히 하도록 동기부여하기 위해서 비슷한 주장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다음에 motivate라는 동사 한번 봐볼까? motivate 동사 뒤에 나오는 someone이 당연히 목적어, 이 목적 보어의 형태 무슨 형태 나오는지 가져가.
그렇지. 제발 잊지 말고 얘들아. motivate 목적보 to부정사 나온다는 거 문법 문제로 출제 가능한 부분이니까. 그러니까 선생님 입장에서 선생님도 학창 시절이었을 때 누군가 선생님이 나한테 얘기했겠지. 야, 장영아, 네 원하기만 하면은 뭐든지 할 수 있어 이 새끼야. 그러니까 열심히 해. 이렇게 얘기를 했겠지. 그리고 심지어 나도 지금 비슷하게 너희들한테 얘기를 하겠지. 야, 세준아, 니 시야 열심히 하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이 새끼야. 너 영어 일 등급 충분히 가능해. 유준이 너도 인간 될 수 있어 이 새끼야. 이렇게 얘기할지도 몰라. 자, 물론 물론 words like these.
가능.
자, 이러한 말들이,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지? 자, 이러한 말들이 sound good. 그렇지. 좋게 들리지. 뭐든지 할 수 있다니까.
하지만 실제
하지만 우리 뒤통수 후리고 있네. 하지만 분명히 그것들은, 여기서 그것들은 이러한 말들이겠지. 이러한 말들은 뭐가 아니다?
실한
사실이 아니다. 이 사람 씨야 우리 지금 씨야 농락하는구만. Few of us. 자, 우리들 중 그 어떠한 사람도, 요 few 같은 거 붙으면은 부정어라는 거 알아둬야 돼.
a few가 붙으면
그렇죠. A few 하면 조금이라는 얘기인데 few가 붙으면 부정어. 그러니까 우리들 중 거의 뭐뭐 하지 못한다는 얘기야. 뭐 하지 못하느냐? Can become the professional athlete.
운동선수,
전문적인 운동선수가 되거나 엔터테이너, 연예인이 되거나 또는 영화 배우가 되지 못한다.
연예인, 연
어떠한 우리가 되기를 원하는. 갑자기 세준이가 선생님 죄송합니다. 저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저 이제 가갖고 제이의 손흥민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진짜 제이의 손흥민이 될 수 있겠어? 어?
되, 되면 뭐
아니, 손흥민 되면 당연히 좋지. 갑자기 유준이가 일어나더니 선생님 저 감사합니다. 저는 뭐 제이의 뭐야?
위에서 누구야?
그 누구지? 전 송중 제이의 송중기가 되겠습니다.
와,
그러고 간다라고 되겠어? 어, 송충이나 되겠지?
성형부터 해야겠네.
야, 유준아 너 잘생겼어.
일단은
맞아. <laughs> 자, 그러니까 우리들 중 거의 이런 거가 이제 될 수 없다는 얘기야. 원한다라고 될 수 없다는 얘기야. 음.
응?
자, environmental 환경적이고 physical 신체적이고 psychological 심리적인 요소들이
심리적인 limit our personal potential 제한한다.
limit 제한합니다. 자, 일단 limit가 지금 동사로 나온 거지. 자, 뭐를 제한해?
우리의 잠재력,
그렇지. 우리의 잠재력을 제한하고 그리고 또 narrow한데, narrow한다는 얘기는 뭐야? 한정시킨다는 얘기야. 뭐를 한정시키느냐? range 하니까 범위인데 어떠한 것들의 범위를 한정시키느냐?
범위, 우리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어디에서?
삶, 우리의 삶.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의 범위를 한정시킵니다.
음.
갑자기 슬퍼졌네. 요즘에 뭐 잘 나가는 연예인이 누가 있지? 내가 뭐 그 연예인의 나 이제부터 이제 열심히 노력하고 그 연예인의 남편이 돼야지. 될 수 있겠니? 난 이미 박현아인데.
그래도.
에이씨! <laughs> 너무 행복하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살면서 할 수 있는 것들의 범위가 이제 한정되었다. 이런 것들이 다 환경적인, 신체적인, 그리고 심리적인 요인에 의해서. 자, trying harder. 야, 더 열심히 노력해. 더 열심히 노력하는 것은 cannot substitute. 자, substitute 뭐 한다는 얘기야? 대체한다는 얘기야. 자, 대체할 수 없대.
재능.
뭐를 대체할 수 없느냐? For 재능이나 equipment 장비나 method 방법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야? 열심히 노력하는 것보다 재능, 장비, 방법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야.
선천적인 게
하지만 이것이, 여기서 이것이라는 것은 당연히 열심히 노력해도 재능을 뛰어넘을 수 없다는 이것이 should lead, 아, should not lead to.
그
자, lead to 하면 뭐뭐로 이어지다라는 얘기가 despair로 이어져서는 안 된대. 이 새끼야, 병 주고 약 주나 이씨. despair 하면은 절망.
약간 그런
어, 나 이씨 능력 없으니까 난 이제 제이의 송중기는 될 수 없구나. 야, 절망하지 마. Rather, 오히려 we should attempt, 우리는 시도를 해야 돼.
시도
뭘 시도해야 돼? 최고가 되려고 시도해야 돼. 어떠한 최고? We can be. 우리가 될 수 있는 최고. 어디 내에서? 이게 중요한 거지. 우리의 한계 내에서. 자, 우리의 한계는 명확해. 어쩔 수 없이 신체적인, 심리적인, 환경적인 한계는 있어. 하지만 그 한계 내에서 우리가 될 수 있는 최고가 되려고 시도를 해야 돼. We try to. 우리는 뭐 하려고 노력해야 돼? Find. 찾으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뭘 찾으라고? Niche. 이게 밑에 보면 적소라고 나왔는데 이 적소가 뭐냐면 얘들아, 우리 적재적소할 때 그 적소.
아,
자, 그럼 우리의 적소라는 거 뭐야? 우리에게 딱 맞는 적당한 자리를 찾으려고 노력해야 된다.
아 니체라 해가지고 그건 줄 알았네.
사람 이름?
응.
자, 우리는 우리의 적당한 자리, 즉 적소를 찾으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자, by the time we reach the employment age. 자, 여기서 by the time 하면은 뭐뭐 할 때쯤이니까 우리가 취업 연령에 도달했을 때쯤 there is 무엇 무엇이 있습니다. Finite range 하니까 뭐가 있대? 이 단어도 좀 알아놓아야겠다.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유한한, 그러니까 한정되어 있는 범위의 일자리가 있습니다.
유한한. 아,
어떠한? 우리가 효과적으로 해낼 수 있는.
그 한정된 일자리에서 우리가 뭐가 되면 되는 거야? 최고가 되도록 노력하면 되는 거야.
재밌네.
야, 멋진 글이다. 이 책 뭐야 이거? 뭔가 아이들한테 꿈과 희망을 주는 글인데? 아름다운 글이야. 마음에 들어.
그래봤자 현실에 직면하는
<laughs> 뭐 현실이야. 너희들 현실이, 야, 너희들 현실은 너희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정말 괜찮은 현실이야. 일단 너희들은 정말로 운이 좋은 게 최고의 부모님들을 만났잖아. 야, 그 최고의 부모님을 만났다는 것만 해도 너희들은 정말로 인생 절반은 성공한 거야. 그 부모님들 덕분에 어 맛있는 거 잘 먹고 어 멋진 옷 입고 심지어 이런 학원도 다니고 얼마나 행복하니.
하고 평범한 게 가장 행복하랬어.
평범하지 않다는 거야, 내 말에. 어, 야, 선생님도 한 사십몇 년 살아봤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힘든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 진짜 많아요. 그건 사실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삶에 대해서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
감사해야 한다.
자, 지금 다들 핸드폰 들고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문자 메시지. 알았어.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우리 문장 위치 하나만 좀 파악해두고 가자. 삼 번 문장. 만약에 이제 거기다 대고서 제대로 갑자기 뭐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면 뭐라고 답장 올까?
어, 나도 라고.
우리 세준이 또 술 마셨어? 학원 가기 전에 마시지 말라 그랬잖아. 이런 거 오나? 어, 어 나도 이렇게 온다고? 뭐 아름다운 모습이다, 야. <laughs> 난 백날 보내도 그런 답장은 안 올 것 같은데. 만약 어렸을 때 그러고 보면 왜 또 용돈 떨어졌니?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 일단 어휘가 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휘 좀 위주로 해갖고 체크해 볼게요. persist 같은 거, 지속하다. 그 다음에 여기 목적보 to부정사 꼭 기억합시다. 이거는 어법적으로 중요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거의 없을 거다. 어? 우리가 이제 전문적인 손흥민 같은 축구선수가 될 수 있는 거는 있는 사람은, 그리고 잠재력을 제한한다. 그 다음에 한정시킨다. 이런 어휘 같은 것들 잘 알아두도록 하고, 그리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은 그런 재능 같은 걸 대체할 수는 없다. 이게 한계라는 거지. 절망할 필요 없다. 오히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핵심. 우리의 한계 내에서 최고가 되려고 시도해야 한다.
그 방법이 뭐야? 우리에게 적당한 장, 자리를 찾는 거지. 우리에게 맞는 그 자리를 찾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취업 연령이 됐을 때 어쩔 수 없이 한정된 범위의 일자리가 있겠지. 거기에서 우리가 최고가 되는 게 중요합니다. 현타 오는 지문이었는데 상당히 현실적으로 뭐 좋은 충고네. 됐습니까?
야.
오케이.